2023 원불교 콘텐츠 공모전. 원불교의 교법을 생활에서 실천하고 나눌 수 있도록 다양하고 흥미로운 콘텐츠를 제작 보급하고자 제8회 2023 원불교 콘텐츠 공모전을 개최합니다. 이번 공모에 참가할 작품은 일상에서의 마음공부, 함께열어갈 평등세상, 대종경 실시품을 바탕한 스토리텔링, 새로운시작 창립한도 중 하나의 주제를 선정해 참가하시면 됩니다. 2023 원불교 콘텐츠 공모전은 문화예술 콘텐츠 개발에 관심 있는 개인 또는 단체 누구라도 참가하실 수 있으며 부문에 따라 상반기와 하반기로 나누어 진행됩니다. 상반기에는 창작성가, 단편영상 부문의 공모전이 진행되며 하반기에는 문학, 서예, 웹툰 부문의 공모전이 진행됩니다. 참가 신청을 원하시는 분들은 원불교 홈페이지를 접속해 분야별 세부 제출 서류를 다운받아 작성해 원불교 콘텐츠 담당자 이메일로 접수하시면 됩니다. 원불교 교정원 문화사회부가 주최하고 문화체육관광부와 원불교 문화사업회에서 후원하는 2023 원불교 콘텐츠 공모전. 행복한 세상을 꿈꾸는 모든 분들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자세한 내용은 원불교 홈페이지와 하단의 QR코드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